마지막 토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토론 단상 좀 준비 좀 해주시고요. 단상 준비할 동안 토론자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론자는 이기문 전 KBS 국장님, 지금 국장님이라고 부르는 게 더 난지 PD님이라고 부르는 게 더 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KBS에 계신 이기문 PD님 그리고 한남희 고려대학교 교수님을 모시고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저는 김세환 연구원님 좀 가운데 주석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새로운 시각으로 이제 새로운 현상에 대한 그 현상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토론은 KBS 이기문 스포츠 PD님께서 발제에 관련된 토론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KBS 이기문입니다. 네, 저 김세환님 발표하신 내용 잘 들었고요. 그걸 바탕으로 최근에 그 스포츠 콘텐츠 시장의 변화와 미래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약간 좀 거시적인 측면에서 몇 가지 짚어볼까 합니다. 네. 잘 아시다시피 그 스포츠 콘텐츠 시장에는 그 여러 stakeholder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스포츠 콘텐츠를 공급하는 스포츠 기구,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mediate해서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수용자에게 전달하는 미디어. 네, 거기에는 이제 크게 대별되겠는데 이제 레거시 미디어와 뉴미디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반대편에는 이제 우리가 수용자, 시청자, 소비자라고 부르는 그 층이 있습니다. 이 크게 이 네 가지 stakeholder들 간의 그 관계나 그 입장에 관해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 TV 대 OTT, 그러니까 레거시 미디어를 대표하는 TV, 그 다음에 디지털을 대표하는 OTT. OTT 자체가 디지털은 아닌데 요즘 화두가 너무 OTT인데다가 오늘 또 주제하고도 관련되는 단어라서 제가 이렇게 TV 대 OTT라고 잡아봤습니다. 과연 스포츠에 있어서 TV와 디지털, 특히 TV와 OTT 관계가 어떻게 될까? 저 발표자께서 말씀하셨지만 현재 그 지상파 케이블 방송을 중심으로 한 레거시 미디어의 입지나 영향력 감소나 되게 현저합니다. 예. 이제 시청자들은 더 이상 드라마나 예능이나 이런 뉴스 프로그램을 보기 위해서 거실 TV 앞에 앉고 있지 않죠.
TV를 보는 방식, 달리 말하자면 영상 콘텐츠를 이용하는 행태 변화가 OTT 서비스 중심의 디지털 융합 환경으로 급속히 지금 재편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 글로벌 OTT까지들 확산되면서 기존 TV 시장의 콘텐츠 생산, 유통 구조가 과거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스포츠 분야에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뭐 발표도 다 나왔지만은 이미 미국, 유럽, 일본 등 해외 시장에서는 글로벌 OTT들이 스포츠 방송권 시장에 직접 뛰어들어가지고 스트리밍 생중계까지 사업 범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콘텐츠에 있어서도 과연 OTT는 오징어 게임과 같은 그런 파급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저는 이제 스포츠 OTT 서비스가 굉장히 지금 이제 확산될 것이고 이제 뭐 콘텐츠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과연 저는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포츠 OTT 서비스가 여전히 big screen TV와 동일한 시청 경험을 전달하고 있는가? 여전히 TV를 통한 스포츠 시청은 오늘날에도 경기를 즐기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그 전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올림픽이나 월드컵 같은 그런 어떤 그 빅 이벤트 영역에서는 여전히 TV의 소구력이 높지 않나, 여전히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그 생각을 지고 있고, 또 한편 그 이제 OTT가 이제 뭐 HD다, 4K다 여러 가지 그 향상된 수준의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긴 한데, 여전히 그 인터넷 환경에서 대용량으로 피크타임 때 안정적으로 라이브를 전달하는 거는 여전히 좀 100% 신뢰성을 갖고 있지는 좀 어렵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OTT로 저도 궁금한 부분인데, OTT로 대변되는 디지털이 TV 라이브 방송의 보완제나 대리자로 남게 될지, 아니면 이제 디지털 시장의 복잡성과 기술적인 장벽을 뛰어넘어서 이른바 제로 TV 시대를 열고 전통 TV 플랫폼의 완벽한 대체자가 될지, 이런 TV와 OTT 향후 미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공부가 필요하다. 과연 텔레비전에서 스포츠가 사라질 것인가? 이런 질문을 제가 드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이제 스포츠 대 텔레비전, 이걸 생각해 볼까 합니다. 스포츠 기구와 텔레비전. 잘 아시다시피 전통적으로 그 미디어하고 스포츠 관계는 스포츠 발전, 현대 스포츠 발전의 역사가 결국 TV 발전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하고 있었죠. 상호 이익 동맹 공동 관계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얘기도 많았는데, 이제 디지털 OTT 디지털 융합으로 인해서 스포츠 기구가 직접 소비자하고 시청자한테 접근할 수 있는, 발제자 말씀하신 direct consumer 전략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주요 스포츠 조직들은 스스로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유통을 담당해서 제3자로부터, 아니 이젠 미디어, 기존의 전통적인 텔레비전 사업자로부터도 자신들의 콘텐츠 가치가 부당히 훼손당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UFC가 2016년부터 4억 달러 이상의 매출, 디지털 플랫폼을 이용해서 4억 달러의 매출 올렸다고 하고요. 손흥민이 뛰고 있는 핫스퍼 TV, 스포츠 TV라는 어떤 그 자체 채널을 론칭해가지고 네이버에서 지금 서비스하고 있고, NBA TV다, MLB다, 바르샤 TV, 국내 코보 TV까지 다양한 종목 리그 팀들이 포털이나 OTT를 통해서 직접 팬과 소통 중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생각하는 관점은, 자, 그럼 이에 따라서 기존 TV 사업자들로서는 역시 이들 스포츠 연맹과의 경쟁 관계 설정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핵심 소비자에 어떻게 접근할 거냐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불가피해졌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게 디지털 융합이 단순히 방송 시장뿐이 아니라 이커머스 이런 다양하게 이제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존 TV 사업자들은 연맹뿐이 아니라 이런 그 이커머스하고도 경쟁을 해야 되는, 시청자를 놓고 싸우는 그런 경쟁으로 확대되고 있고, 사실 TV는 이제 스포츠 연맹은 물론 이커머스한테도 소비자를 잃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의 전선이 바뀌는 현재 환경하에서 전통적으로 상호 협력 관계를 유지해온 텔레비전과 스포츠, TV와 스포츠가 장래에 어떤 관계로 변화할 것인지, 과연 이 경쟁에서 텔레비전은 어떻게 그들의 소비자를 찾을 수 있을지, 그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OTT와 수용자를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뭐 발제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OTT가 콘텐츠 시장에 진입을 하면서 그 주 수입원으로 채택한 것이 바로 유료화, 구독형 서비스 모델이죠. 예. 현재 국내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슈이자 또 오늘의 주제인 이 해외 콘텐츠 유료화 문제랑 연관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 스포티비가 MLB를 자체 플랫폼, 유료 플랫폼인 뭐 스포츠 프라임이나 스포츠 나우 이런 걸 통해 제공하고 있는데, 그 월 금액들을 대충 이렇게 따져보니까 국내에서도 접근이 가능한 그 MLB, NBA랑 비교해 봤을 때 연간 시즌 금액, 연간 금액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뭐 MLB 외에 스포티비가 보유한 다른 콘텐츠도 볼 수 있다는 그런 점을 감안하면 스포티비 나우 구독료는 글로벌 사업자 가격 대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시청 접근할 수 있는 디바이스나 뭐 경기 수의 범위, 또 화질 문제 같은 것들이 좀 약간 불편함을 호소하는 목소리도 종종 있었고, 또 서비스 초기에 류현진 같은 경기들을 왜 돈을 추가로 부담하고 봐야 되느냐라는 어떤 그 불만도, 유료화 자체에 대한 불만도 좀 일부 제기도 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스포츠 방송권료를 지불하고 구매해온 그 사업자 입장에서는 수익 보존이 담보되어야 다음 뭐 향후 지속적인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거액의 방송권료가 투입되어야 되는 이 스포츠 해외 인기 프리미엄 콘텐츠조차 모두 무료로 제공되어야 된다, 이런 주장은 사실 온당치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유료냐 무료냐를 논할 때 가장 핵심적인 초점은 결국 수용자의 편익이 얼마나 증가되느냐, 이제 관점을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유료냐 무료냐 할 때 무료도 사실은 무료가 아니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료라는 건 이제 광고를 주로 하고 있는 이제 매체들이 이제 무료인데, 우리가 네이버를 본다고 해서 무료로 보는 건 결코 아니고 지상파로 본다고 해서 결코 무료는 아니죠. 거기는 이제 수신료다, 광고다 다 포함되어 있는 거고, 다만 추가적으로 내가 돈을 더 몇천 원 더 내고 10,000원, 20,000원을 더 내서 볼 거냐 안 볼 거냐의 문제인데, 그러면 가장 핵심적인 초점이 그럼 수용자 편익의 제고라면 일정 금액을 추가 지불하더라도 수용자가 만족할 만한 서비스가 제공될 것이냐, 또 수용자는 그럼 얼마만큼 지불할 의무가 있느냐, 그 어떤 콘텐츠까지는 무료로 제공돼야 되는, 무료 플랫폼으로 제공돼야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실질적인 해답들이 도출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바일이나 뭐 OTT를 통한 시청 불편함이나 화질 문제, 결국 사업자 투자에 달려 있는데 적정선의 이익을 서로 이렇게 보장하고 상호 윈윈할 수 있는 유료냐 무료냐의 어떤 그 뭐 양자 택일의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라 유료냐 무료냐의 어떤 그 유료냐 무료냐의 사이에서 적정선에서 어떤 그 서로 이익을 보장하고 상호 윈윈할 수 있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용자의 편익을 극대화하는 상생의 정책 개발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선 그 공중파에서의 또 입장, 그리고 또 OTT와의 관계 설정, 이러한 부분이 또 굉장한 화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토론입니다. 고려대학교 한남희 교수님께서 토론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고려대학교 교수 한남희입니다. 우선 좀 가볍게 시작하려고 말씀드리는 건데, 어제 한국 시리즈가 끝났습니다. 4차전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승리투수가 누구신지 아십니까 혹시? 4차전 승리투수는 배제성 투수였습니다. <laughs> 저입니다. 자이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또 이제 이름은 중간자가 틀리지만은 오늘 이 학회가 있으면서 우리 회장님 뵈면서 그 이야기를 꼭 드려야 되겠다 하고, 우리 스포츠 미디어 학회가 정말 승리 투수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들어와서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가 문화 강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한민국 문화 강국이 세계의 중심이 될 거다, 이런 그런 말씀이 실현되고 있는 게 우리 지금 미디어학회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학교에서 이제 우리 학생들 교육을 할 때 제일 먼저 가르쳐야 될 게 문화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스포츠 사이언스입니다. 세 번째가 스포츠 비즈니스입니다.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스포츠 자체가 문화 콘텐츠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콘텐츠에 대한 원리나 또 정의 문제나 이런 부분들을 수용하지를 못한다면 스포츠에서 새로운 창의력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문화 콘텐츠를 수용을 하고 다음에 스포츠에 대한 사이언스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우리 비즈니스를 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지금 융복합 시대에 굉장히 우리가 발전할 수 있고 창조적인 부분들을 만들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일 겁니다. 제가 공교롭게도 이번 학기에 두 가지 용역을, 세 가지인데 두 가지 용역 중에 하나는 e스포츠에 대한 용역을 하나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프로스포츠의 뉴미디어 활용에 대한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들끼리 어마어마한 양의 프로스포츠에 대한 뉴미디어를 조사를 하고 있는데 후회되는 게 우리 김세환 연구원님을 미리 뵀으면 그 고생은 안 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오늘 정확히 우리 연구원님하고 제가 연구했던 연구에 대한 결과하고 너무나 일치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두 가지를 던지겠습니다. 첫 번째는 OSMU입니다. 두 번째는 소유에서 공유로입니다. 첫 번째 이제 OSMU라는 부분들은 제가 국내외 이제 프로스포츠 리그들을 다 조사했습니다. 뉴미디어 콘텐츠 활용에 대한. 국내가 굉장히 보수적이죠. 뉴미디어 활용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아까 이제 처음에 권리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권리에 있어서 새로운 창조적인 부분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 권리가 우리의 스포츠 콘텐츠를 발목을 잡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우리 KBOP의 이진영 사무처장님이 오셔가지고 KBOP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아쉽게도 이제 영상으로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라면 KBO인데 이 콘텐츠를 관리하고 있는 KBO 프로퍼티스, KBOP에 대해서 지금 많은 크리에이터들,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불만을 가지고 있죠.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소위 이제 움짜리랄지 콘텐츠에 대한 재생산들이 전부 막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그 중계권을 가지고 있는 뉴미디어 중계권을 가지고 있는 데가 대신에 더 많은 개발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용도들이 뉴미디어 권리를 가지고 있는 그 컨소시엄들이 이거 지금 KBO에 대한 인기에 대해서 그만큼에 대한 뉴미디어 콘텐츠들이 나오질 않고 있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게 잘못하면 발목을 잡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반면에 지금 K리그는 아주 몸부림을 치고 있죠. K리그가 인기가 적다 보니까 뉴미디어를 활용한 크리에이터들, 영상에 대한 재생산들을 K리그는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KBL TV, 지금 이제 A클라가 다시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KBL도 스포티비 유튜브나 각종 채널을 통해서 또 이제 영상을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보, KBSN에서 하고 있는 코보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 우리가 이제 프로배구 같은 경우에는 중계권이 한 16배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코보 자체가 이러한 뉴미디어나 중계권에 대해서 굉장히 선도적으로 발전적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뭐 JTBC는 뭐 디스커버리하고 협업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이 방송사들도 굉장히 달라지고 있죠. 골프 JTBC가 이제 중계를 하고 있는데, 우리 연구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해외는 물론 보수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중계권 문제에 대해서, 특히 뉴미디어에 대해서. 근데 지금 이미 이제 이 변화에 대한 부분들 대부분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용을 한다는 뜻은 뭐냐면, 아까도 우리 연구원님 말씀하셨는데 NBA 플레이메이커스라는 그 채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면 개방입니다. 중계에 대한 재가공에 대한 부분들이 전면 개방이 되고, 이러한 부분들로 어마어마한 효과를 누리고 있고 또한 수익도 만들고 있죠. NBA 사례가 그러고, 슈퍼볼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이제 슈퍼볼이 이제 뭐 블랙아웃 조항도 있고 그래가지고 슈퍼볼 자체가 직관이나 TV 시청 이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전통적인 리그 아닙니까? 그 슈퍼볼마저도 이제는 뉴미디어 채널에 스트리밍으로 전환하는 부분들이 80% 정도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메이저리그나 이런 쪽도 이미 뉴미디어에 대한 부분들로 전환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연구를 하면서 결론은 뭐였냐? 결론은 우리나라에 있었습니다. 문화강국 대한민국에 그게 연예 엔터테인먼트에 있었습니다. 뉴미디어 활용에 대한 수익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는데 가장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 데가 연예 엔터테인먼트였습니다. 그래서 스포츠에서는 유료에 대한 부분들이나 또 수익에 대한 부분들을 개발을 하는 부분들은 연예 엔터테인먼트한테 직접적으로 벤치마킹하고 배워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YG 엔터테인먼트, 여기는 그 아바타 서비스를 하고 있죠. 제페토라는. 이게 블랙핑크에 대한 이 가상 팬사인회도 하고 또 이 더 무비나 남고괴담 이런 새로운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직접적으로 이 넷플릭스에서도 이 블랙핑크 세상을 바꾸다 하는 그런 새로운 개념의 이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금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BTS죠. 옛날에 빅히트였고, 여기는 자이언트 스텝하고 이제 코업을 해서 지금 여기에서 만들어낸 콘텐츠 자체가 바로 세계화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들은 뭐냐면 아티스트들에 대한 스토리텔링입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 자체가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합니다. 그리고 위버스라는 플랫폼이 있지 않습니까? 그 플랫폼은 전 세계적인 플랫폼이 됐죠. 그래서 자체 생산하는 콘텐츠와 아까 이제 말씀하신 팬덤에 대한 부분들이 이 플랫폼 안에 완벽하게 소화가 되는 부분들입니다. SM 엔터테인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SKT 옥수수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가상의 이 아이돌을 만들었죠. 에스파라는. 4명은 진짜 가수, 4명은 가상의 가수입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뒀죠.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저희들한테 온 겁니다. 제가 좀 아쉬운 것은 뭐냐면 대부분의 연예 엔터테인먼트는 자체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김세한 연구장님께서 스포츠 미디어냐 미디어 스포츠냐 했는데, 여기에 우리 스포츠 쪽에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신 분이 우리 부회장님 조성식 교수님이었습니다. 조성식 교수님의 한 10년 전 자료를 보면 미디어 넥서스라는 게 나옵니다. 근데 제가 지금도 자신하는 게 우리 연구원님하고 좀 틀린 게, 미디어 스포츠인 게 공중파가 장악했던 스포츠가 아니라 지금은 이런 플랫폼들이 나오는 자체 서비스입니다, 이제. 그래서 모든 MLBTV나 뭐 이렇게 하듯이 우리 스포츠 리그나 조직에서 플랫폼을 구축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야기가 스포츠 미디어라는 말이 저한테는 훨씬 더 와닿습니다. 이전에 이제 미디어가 스포츠를 장악했지 않습니까? 올림픽도 그렇고, 근데 지금은 저희들이 이제 스포츠 팬들이나 팬덤들의 직접적인 중계 서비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스포츠 미디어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뭐 오늘 발표하신 분들에 대한 전체적인 입장인데 마지막으로 한번 더 정리하자면 OSM, 지금 저희들은 경기에서 나타나는 multi-use에 대한 부분들보다 또 multi-use가 방송 내에서 일어나는 분화 작업들, 이런 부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난다. 그래서 플랫폼 자체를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어마어마한 또 다른 multi-use가 나올 것이다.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은 스포츠에서 충분히 예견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는 스포츠 방송 중계권은 이제는 소유의 개념이 아닙니다. 공유의 개념입니다. 제가 이제 결론을 그렇게 냈는데 중계권 자체를 소유하려고 그러면 팬들하고에 대한 소통이 끊어질 것이다. 그 팬들은 플랫폼을 통해서 OTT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통을 하게 될 텐데 중계권 자체를 소유로, 리그의 소유나 소유로 만들어 놓으면 앞으로에 대한 스포츠 팬덤은 무너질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토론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발제 및 토론해 주신 우리 이기문 PD님, 그리고 한남희 교수님, 그리고 발제해 주신 김세환 주임연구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